나폴리의 김민재 선수가 아시아 최초로 세리아 이탈리아 반응 보겠습니다. 김민재가 스타팅 멤버로 뛰지 않을 팀은 없지. 그는 월드 클래스라고 할 수 있어. 나는 페네르바체 팬인데 민재가 잘하고 있어서 뿌듯해. 아직 초반이지만 나폴리 선수로 수상한 것을 축하해. 김민재는 세리아 A에서 뛰는 세계 최고의 수비수야. 세리아에서는 김민재를 더 홍보해야 한다고 생각해. 축구는 세계 최고 인기 스포츠이니까 말이야. 김민재는 한국이나 중국, 터키에서도 상대방을 모두 압도했어. 이탈리아에는 아직 초반이지만 선수로 매우 잘하고 있어 모리야. 그의 최근 인터뷰에서 나폴리에서 뛰면서 자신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싶다고 말했어. 김민재는 과소평가되었던 선수야. 자그마치 육 경기에서 헤딩으로 이 골을 넣었고 리버풀과 경기에서는 상대 공격수를 묶어버린 선수지. 아냐, 지금은 과소평가가 아니야. 많은 이탈리아 언론 그리고 레전드들이 김민재에게 찬사를 보내고 있어. 또한 세리아 A의 최고의 선수상을 받았는걸. 나폴리는 올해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어. 김민재와 흐비차가 마라도나 시대 이후 첫 우승을 반드시 도와줄 거라고 믿고 있어. 만약 그렇게 된다면 아마 나폴리 도시는 폭발할 거야. 키읔키읔. 김민재의 이 년 전만 해도 중국에서 뛰었어. 그리고 터키의 탑팀으로 이적하고 일 년 후에는 이탈리아의 챔스 진출팀으로 왔어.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주전으로 뛰면서 상대 선수들을 차단했지. 김민재는 인간이 아니야. 괴물이야. 김민재는 많은 이적 시장에서 노리고 있어. 맨시티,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리버풀. 지금 김민재는 세계 최고의 수비수야. 아마 다음 시즌에는 많은 빅클럽들이 그를 노리겠지. 나폴리는 무슨 짓을 해서라도 그를 지켜내야 해. 맨유는 벌써 기사가 났고 말이야. 김민재는 충분히 수상할 자격이 있는 선수야. 완벽한 쿨리발리의 대체자이면서 몬스터야? 아시아 센터백은 성공한 역사가 없어. 그래서 많은 팀들이 영입에 주저했지. 나폴리는 도박을 했고 최고의 성과를 얻은 거야. 한국에 많은 좋은 선수들이 있다는 것은 이제 새로운 사실이 아니야. 김민재는 쿨리발리의 대체자로 왔어. 그런데 세리아 A를 씹어먹고 있네.